사진 출처, 포탄이 성벽을 무너뜨리는 순간을 표현한 이미지 챗GPT 생성, 전쟁의 무게 중심을 바꾼 한방의 충격. 수세기 동안 성벽은 국가의 안전과 지배층의 권력을 상징하는 구조물이었다. 그러나 14세기 말 유럽과 아시아 전장에서 공성포가 등장하며 이 철옹성 같은 방어선은 허무하게 무너지기 시작했다. 한 발의 거대한 포탄이 고요한 성벽을 무너뜨리는 장면은 단순한 전투 기술의 진보를 넘어 군사 전술, 국가 간 세력 균형, 심지어 문명 발전의 흐름까지 뒤흔들었다. 화약의 발명은 곧 무기의 혁신으로 이어졌고 그 결정체가 바로 공성포였다. 공성포는 단지 무기를 넘어 역사의 흐름을 다시 쓰는 도구로 자리매김했다. 공성전의 게임 체인저 공성포의 탄생과 확산. 화약은 고대 중국에서 발명되어 송나라 시대 무기로 쓰이기 시작했다. 이 기술은 실크로드를 따라 서방으로 퍼지며 군사무기 혁신의 토대가 되었고 14세기 유럽에서는 금속으로 만든 튼튼한 대포 형태의 공성포가 처음으로 등장했다. 특히 1453년 오스만 제국의 메흐메트 2세가 콘스탄티노플을 공격할 당시 사용한 대형 공성포는 그 위력을 세계에 각인시켰다. 무게 수톤의 포탄이 수백 년을 버틴 성벽을 단 며칠 만에 무너뜨렸고, 이는 단순한 도시 점령을 넘어 중세의 종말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유럽 각국은 이를 계기로 앞다투어 공성포 개발에 착수했다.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대포가 출현했고, 각기 다른 국가의 전술에 맞춰 진화했다. 이러한 무기 기술의 발전은 무력 균형을 재편했고 성벽이라는 방어 개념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들며 전쟁의 양상을 완전히 바꾸었다. 성벽을 무력화한 기술 전술에서 전략으로 초기의 공성포는 이동이 어렵고 발사 속도가 느려 단기적 충격을 주는 전술 무기에 그쳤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 파괴력과 이동성 그리고 정밀성이 개선되었고, 이는 단순한 전투수단을 넘어 전체 전쟁 전략을 좌우하는 무기로 부상했다. 예를 들어 르네상스 시기의 유럽에서는 군주들이 공성포를 중심으로 군사계획을 수립했다. 기존의 방어형 전술에서 탈피해 적극적인 공격 전략이 대두되었고, 이는 국경 분쟁의 형태를 바꾸었다. 조선시대 임진왜란에서도 공성포와 같은 화포 기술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
특히 화차와 천자총통 등 조선의 화포는 일본군을 효과적으로 견제하며 전쟁의 흐름을 결정지었다. 단순한 무기 그 이상의 전략 자산이 되었다. 적의 심장을 빠르게 꿰뚫고 전쟁을 단기간에 종결짓는 무기로 인식되면서 군사계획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았다. 사진 출처, 공성포를 준비하는 병사들의 긴장된 분위기를 아침 햇살 속에서 묘사한 이미지 챗GPT 생성, 세계사를 흔든 결정적 순간들 속의 공성포. 공성포는 단순한 무기의 영역을 넘어 역사를 바꾼 사건의 주인공으로 기록되어 왔다. 대표적인 예로 앞서 언급한 1453년의 콘스탄티노플 함락은 비잔틴 제국의 몰락과 오스만 제국의 부상을 알리는 역사적 분수령이었다. 공성포는 이 거대한 전환의 핵심 도구였다. 16세기 일본의 전국시대 오다 노부나가가 도입한 서양식 화포는 일본의 성구조를 바꾸었고 전쟁의 판도를 뒤흔들었다. 유럽에서는 나폴레옹이 대포를 이용해 기동전술과 결합함으로써 전례 없는 승리를 거두기도 했다. 심지어 현대에 이르러서도 공성포의 후신이라 할 수 있는 자주포나 장거리 포병 시스템은 국가 간 분쟁에서 여전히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러한 흐름은 공성포가 단지 과거의 유물이 아닌 현대 전략의 근본이자 출발점임을 말해준다. 무너진 것은 성벽만이 아니었다. 공성포는 단순히 돌과 철을 날려 성벽을 무너뜨린 것이 아니다. 그것은 인간의 방어 개념, 전쟁의 룰 그리고 세력 균형을 근본부터 바꾸어 놓은 도구였다. 성벽이 무너진 자리에는 새로운 전쟁 방식이 자리 잡았고 이는 곧 새로운 세계 질서를 의미했다. 오늘날의 첨단 무기체계 역시 그 뿌리를 공성포와 같은 기술에서 찾을 수 있다. 군사기술은 인류 문명과 정치 구조의 발전 방향을 결정해왔다. 한 발의 포탄이 만든 균열은 단순한 전쟁의 흔적이 아니라 인류 역사의 전환점이었다.